박일도?
자기 눈을 칼로 푹 찌르고 동해바다로 뛰어들거든.
야, 우리 엄마는!
박일도라고 불리는 큰 귀신, 그것과 관련돼서 죽은 사람들 모두 몸이 바닷물에 젖어 있다고요.
그리고 그 친구 누군가 찾고 있다던데 너처럼.
그게 도대체 뭐냐? 소?
사람한테 귀신이 씌이는 거예요. 우리 고향 마을에서는 그렇게 불러요. 손이 온다라고.
아까부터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? 널 지배하는 더 큰 악령 있는 거냐?
큰 귀신 박일도, 그 박일도가 작은 귀신을 부려요. 작은 귀신이 사람한테 씌이는 거고, 그 박일도가 지금은 다른 사람한테 씌여 있어요. 사람도 계속 죽이고 있고.
아, 동생이 귀신이라도 씌었단 말입니까?
최 신부를 찾고 있습니다. 정확히는 저한테서 옮겨간 그놈 박일도를 찾고 있습니다.
그 얘기는 그만하죠.
트렁크에서 남자가 나왔어요.
범인이 두 명이라고요?
내 생각을 봤구나. 박일도 언제 만났어? 그분을 영영 못 찾을 거야.
지금 뒤질 테니까!
형 어디 있어?
늦었어.
나도 형을 찾고 있어요. 원래 형을 찾고 싶잖아요. 도와줄게요.